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일본어 핵심 문법 씹어먹기 50. 오늘은 45번째 시간인데요. 何々のはずがない, 뭐뭐일 리 없다 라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현은요, 확신을 가지고 그럴 리가 없어 라는 추측을 할 때 사용합니다. 접속 형태 확인해 볼까요? 명사의 경우에는요, の 혹은 である를 붙이고 はずがない를 붙이시면 되고요. 이형용사는 그대로 쓰고 はずがない, 그리고 나형용사는 어간 플러스 なはずがない 혹은 어간 플러스 であるはずがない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사는 보통형이라고 쓰여져 있으니까 활용된 형태로 쓰셔도 되고 원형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はずがない 이렇게 붙이시면 되는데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가끔씩 그림 중에 엄청 잘 그린 그림이어서 사진하고 구분이 안 가는 정도의 그림이 있잖아요. 그럴 때 이게 그림일 리 없어. 그러면 絵のはずがない. 네, 그리고 이형용사의 경우에는요, 그대로 붙이시면 되는데요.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옛날에는 학교에 갔을 때 굉장히 학교가 넓어 보였는데 커서 가니까 되게 좁아 보일 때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좁을 리가 없어. 그럴 땐 狭いはずがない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나형용사도 들어볼게요. 음치였던 사람이 굉장히 갑자기 노래를 잘해요. 그러면 歌が上手なはずがない, 노래를 잘할 리가 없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上手だ에서 다를 빼고 なはずがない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동사도 해볼게요. 예를 들어 그를 만날 수 있을 리가 없어. 그럼 만날 리가 없어. 이런 식으로 한다면 만날 수 있다. 그러면 会える를 쓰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会えるはずがない 라고 하면 만날 수 있을 리가 없다. 만날 리가 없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그 밑에 부분을 보면요. 부정형 플러스 はずがない를 쓰면 부정 플러스 부정에서 이중 부정이 되기 때문에 분명히 그럴 것이다 라는 추측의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이것도 예를 들어 보면요. 그걸 모를 리가 없어. 분명히 알고 있을 거야. 이런 표현할 때 모를 리가 없다. わからないはずがない. 그러면 絶対わかる 분명 알 거야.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리고 하나 더 買わないはずがない. 안 살 리가 없다. 그러면 絶対買う 분명히 살 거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표현을 설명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주요 단어부터 살펴보고 갈게요. 英語, 영어, 下手다, 서투르다, 先生, 선생님, ブランド品, 명품, 安い, 싸다, 絶対, 절대, 분명, 偽物, 가짜, 위조품, 素直다, 솔직하다, 嘘をつく, 거짓말하다. 部品, 부품. 入れ替える, 교체하다, 바꾸어 넣다. 壊れる, 부서지다. 動く, 움직이다. 料理, 요리. おいしい, 맛있다. 자, 그럼 이번엔 패턴 문장 같이 살펴볼게요. 1번, 저렇게 영어를 못하는데 그가 영어 선생님일 리가 없어. 그러면 저렇게 영어를 못하다. 그러면 저렇게니까 あんなに 하시면 되고요. 영어를 못하다. 이거 할 때 조사 주의하셔야 되죠. 英語を下手라고 하시면 안 되고 英語が下手라고 하시면 됩니다. 못하는데 뭐뭐인데이니까 下手なのに 이렇게 문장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가 영어 선생님 일리가 없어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그가 彼가 영어 선생님 하면 英語の先生 명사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のはずがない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그가 그런 말을 할 리 없어. 그러면 그가 彼가 그런 말이라고 하면 そんなこと 여기서 そんなことを라고 써도 되지만 약간 회화체라면 생략을 할 수도 있겠죠. そんなこと 말할 리가 없어 말하다 이유 그래서 동사 그대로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言うはずがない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3번 브랜드 제품이 이렇게 쌀 리가 없어. 분명 가짜야. 이 문장은 브랜드 제품 ブランド品が 이렇게 쌀 리가 없어. こんなに安い 이형용사니까 그대로 붙여주시면 되겠죠. はずがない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분명 가짜야 이런 표현, 분명이란 표현할 때는 일본어로 絶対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 한국어에서는 절대 뭐뭐다라는 표현을 잘 안 쓰지만 일본어로는 絶対何々 확신을 가지고 하는 말엔 絶対를 자주 씁니다. 그래서 가짜 위조품이란 뜻은 偽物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絶対偽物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4번 그렇게 순수한 사람이 거짓말을 할 리 없어요. 그러면 그렇게 あんなに 순수한 사람 하면 素直な人라고 하시면 되고요. 거짓말을 하다 嘘をつく라고 하시면 되죠. 그래서 그 뒤에 그대로 はずがない를 붙이시면 되고요. 없어요 요 형태이기 때문에 はずがないです까지 문장 마무리 지어줬습니다. 5번 부품을 바꿨다고 해도 망가진 장난감이 움직일 리가 없어. 그러면 부품을 바꾸다 하면 部品を入れ替える라고 하시면 되는데요. 뭐뭐 해도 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だとしても 이런 표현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部品を入れ替えたとしても 망가진 장난감 그러면 과거형을 써줘야 됩니다. 壊れたおもちゃが 움직일 리가 없어. 움직이다 動く라고 하시면 되고요. 동사 뒤니까 그대로 はずがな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문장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저렇게 영어를 못하는데 그가 영어 선생님일 리가 없어. あんなに英語が下手なのに彼が英語の先生のはずがない。 2번 그가 그런 말을 할 리 없어. 彼がそんなこと言うはずがない。 3번 브랜드 제품이 이렇게 쌀 리가 없어. 분명 가짜야. ブランド品がこんなに安いはずがない。絶対偽物だ。 4번 그렇게 순수한 사람이 거짓말을 할 리가 없어요. あんなに素直な人が嘘をつくはずがないです。 5번 부품을 바꿨다고 해도 망가진 장난감이 움직일 리가 없어. 部品を入れ替えたとしても壊れたおもちゃが動くはずがない。 자, 그럼 이번에는 제가 일본어만 읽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1번 あんなに英語が下手なのに彼が英語の先生のはずがない。 2번 彼がそんなこと言うはずがない。 3번 ブランド品がこんなに安いはずがない。絶対偽物だ。 4번 あんなに素直な人が嘘をつくはずがないです。 5번 部品を入れ替えたとしても壊れたおもちゃが動くはずがない。 자, 그럼 이번에는 제가 한국어 문장을 읽어드릴 테니까요. 일본어로 바꿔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1번 저렇게 영어를 못하는데 그가 영어 선생님일 리가 없어. 2번 그가 그런 말을 할 리가 없어. 3번 브랜드 제품이 이렇게 쌀 리가 없어. 분명 가짜야.
4번 그렇게 순수한 사람이 거짓말을 할 리가 없어요. 5번 부품을 바꿨다고 해도 망가진 장난감이 움직일 리가 없어. 자, 그럼 이번에는 응용하기 문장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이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이 표현이 아까 문장 접속할 때 설명드렸던 부정 플러스 부정 문장이 되겠네요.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겠는데요. 음식이 맛이 없다 라는 문장을 먼저 만들어 보시고요. 그 뒤에 뭐뭐 할 리가 없다 라는 오늘 배운 표현을 붙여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없어요 이기 때문에 はずがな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이제 정중 형태로 바꿔보시면 문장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먼저 작성해 보시고 뒷부분 정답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何々はずがない, 뭐뭐 할 리 없다, 뭐뭐 일리가 없다 라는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오늘 표현이 굉장히 확신에 찬 표현이기 때문에 이 표현을 연습하실 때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では、また明日。